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태극도령입니다. <laughs> 어, 이번, 지금 이 시간에는, 음, 어, 또 그냥 심심풀이로 그냥 재미 삼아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고요. 어, 제가 하는 얘기는 뭐 모든 게 백 퍼센트 절대적인 얘기는 아니고 그냥 참고용 정도이니까, 어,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재미 삼아서 보시고 참고만 하시고, 뭐 절대적인 얘기는 아니고, 뭐 신이, 제가 신이 아니니까 그냥 참고해서 어, 도움이 될 정도, 그 정도니까요. 시청자님들 중에서 여성분들이 이제 많이 계실 거고, 또 여성분들이 이, 이거 영상을 보고 계실 건데, 미혼자도 있을 것이고, 또는 기혼자도 있을 것이고, 에, 또 애인이 있는 분이 계실 것이고, 또 애인도 없이 혼자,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어, 있겠지요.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그 궁금한 게 이제 그 인연, 또, 어, 배우자, 애인을 만나면서 이제 자기하고 맞는 사람을 이제 찾으려고, 잘 맞는 사람을 찾으려고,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노력을 한단 말이죠. 어, 뭐 어렸을 때부터 자기 스타일의, 예, 뭐 오빠, 자기 스타일의 남자, 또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뭐 연예인들을 되게 동경하고 좋아하고 그렇게 이제, 이제 찾아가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혼기가 되고 결혼할 때쯤 되면 자기의 이상형, 배필감을 이제 찾게 이제 되는데, 그 자기의 이상형, 배우자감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일단 여자, 여자 사주팔자가 나쁘지 않고, 어, 그냥 준수하고 보통 정도 되는 상황이라면, 저는 운명론자이기 때문에 팔자가 아, 엄청 안 좋은 분은 자기 팔자를 알아야지 된다고 보고, 자기 팔자가 안 좋은데 상대방 배우자만 아무리 좋은 거 찾아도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자기 팔자가 안 좋기 때문에 절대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자기 팔자가 보통 정도 문제가 없고, 어, 외모도 보통 정도 이상은, 어, 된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또 이제 집신도 짝이 있으니까 뭐 내 팔자가 좀 안 좋아도 거기에 맞는 사주도 있고, 어, 그래요. 또 내 팔자가 좋으면 좋은 대로 맞는 사람이 있고, 근데 보통 정도 되는 외모와 보통 정도 되는, 어, 사주팔자라고 한다면, 어, 내가 만, 남자를 만날 때, 에, 만나서는 안 되는 남자, 또, 어, 결혼을 해서는, 어, 안 되는 남자의 그 사주, 관상은 있는 것인가. 이런 사람들은, 음, 만나면 안 되는 사주다. 이런 사람은 조심해야 될 관상이다.
뭐 이런 남자는 어, 피해야 될 남자다. 뭐 그런 게 있는 것인가, 따로 정해져 있는 것인가, 아, 없는 것인가, 아, 그런 것도 좀 궁금하다고 어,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에, 간단하게 간략하게 이제 드리고자 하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이런 일반 사람들이 재밌게 보는 정도 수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애동 제자님들이 보면은 조금은 참고가 될 만한 그 정도 수준이에요. 제가 강의하고 여기 유튜브 찍는 건 엄청 고수의 그, 그 높은 경지는 아닙니다. 그냥 일반 사람들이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수준이니까. 그리고 이 역술인 무속세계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또 사주 공부를 지금 처음 이제 시작하신다든지 뭐 하시는 분들, 어, 뭐 그 정도 어, 되시는 분들은 어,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참고 정도로. 그러면은 어떤 남자를 이제 피해야 되느냐? 일단은 그 사람을 볼 때, 음, 그 눈빛을 봐야 돼요. 눈빛이 좀 이 사람이 탁하냐, 아, 맑으냐, 또 눈빛이 살기가 있느냐 없느냐. 그 눈을 봤을 때, 에, 맑고 깨끗하면은 이제 좋은 건데, 눈빛이 뭔가 좀 살기가 있고, 어, 좀 탁하고 그런 상황이면 그 사람은 지금 현재 운이 안 좋든지, 어, 또 그 사람 마음 심성이 이, 곱지가 못하다든지 안 좋은 마음을 먹고 자기의 마음과 아, 이런 생각을 감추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눈빛이 맑지 않은 사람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눈빛이 탁하고 흐리고, 어, 그런 사람들은, 어, 생활도 문란한 경우가 많고, 어, 또 예외는 있습니다. 뭐 아파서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운이 안 좋아서 뭐 기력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항상 예외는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아픈 것도 아니고 뭐 그런데 이렇게 보면 눈빛도 흐리고 탁하고, 어, 좀 뭐 얼굴 기색도 안 좋고, 음? 얼굴 기색이 허옇다든지 아니면 너무 막 칙칙하게 까맣다든지 뭐, 어, 그러한, 어, 관상을 가진, 어, 남성들은 조금, 음, 피하는 게 좋겠죠. 어, 그리고 일단은 그, <clears throat> 그 눈빛이 맑지 못하다는 거는 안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피부 톤이나 이런 색깔이 칙칙하다든지 너무 창백하다든지 하다는 거는 자기 관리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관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일도 안 할 것이고, 어, 한방, 한방 뭐를 하려고를, 예, 또 이제 한방을 노린다든지 아니면 평소에 그냥 어, 게으르다든지 뭐 그런 성향을 띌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에, 뭐 만나도, 어, 좋은 데이트나 좋은 관계로 발전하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음, 너무 그 관상이 밑에가 하관이 이렇게, 이렇게 쭉 빠진 사람들, 뾰족하게, 예, 그런 그 얼굴 상도 어, 좋은 상은 아닙니다. 아, 근데 이런 상을 가진 사람들 이거 유튜브 보면 나 욕할 것 같은데, 저 새끼 저거 내 얼굴 갖고 얘기한다고 뭐 얘기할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이거는 어, 여기 쪽 빨았는데 부자인 사람도 또 있어요. 어, 일반적인 얘기니까 예외는 항상 있습니다. 아무튼 어, 하관이 너무 쪽 빠진 사람들, 그 다음에 이 귀가 귀가 칼귀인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도깨비 귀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간 사람들, 어, 그리고 뒤로 딱 젖혀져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누구 말 안 들어요. 독불장군, 어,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생각대로 어, 하고 또 지는 걸 싫어하고 투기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란이 많이 일어나고 자기 고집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이 귀가 칼귀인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을 일단은 피해야지 될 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를 봤을 때는 코가 이제 두툼하고 호랑이 코처럼 사족코처럼 이렇게 쭉 뻗어 내려온 코는 잘생긴 코고, 어, 재물복이 좋은 코인데, 이렇게 매부리 코처럼 이렇게 꼬부러져 있는 그 코가 있습니다. 코가 크면서 매부리처럼 이렇게 꼬부러져 있는 그 코들은 음, 그런 상태에서 코에 이제 점이 찍혔다든지 그런 코를 가진 사람들은 어, 성적으로 너무 문란합니다. 한 여자하고 어, 관계를 하지 못하고 많은 여성과 다양한 어, 패턴의 에, 그 성관계를 즐기는 바람둥이 코예요. 어, 이렇게 매부리 코인데 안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 또 나 매부리 코인데 저놈이 다 바람둥이라고 또 얘기한다고 <laughs> 그러시면 안 되고, 예외는 있어요. 안 그런 사람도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코가 매부리 코인 사람들, 이렇게 꼬부러져 가지고 어, 그런 코를 가진 사람들이 조금 이제 바람기가 많으니까 나만 사랑 안 해주잖아요. 그럼 그, 그 다양한 여성을 좋아하는데 내가 만나야 될 이유가 없지. 그런 사람 만나면 내가 속 썩잖아. 그러니까 안 만나야 될 사람 중에 예, 하나, 아, 이제 라고 이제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마가 너무 좁은 사람, 이마가 너무 좁아서 그 사람들은 어 이제 윗사람 덕도 없고 초년고생을 조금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성격적으로 조금 어 좁거나 답답하게 에 이렇게 이제 그 성격을 보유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일반적으로 예외는 있습니다. 그것도 어 또 이마 좁다고 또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대부분이 조금 그런 성향이 있다라는 거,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단식법이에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대충 한번 맞춰볼 수 있는 거지, 제가 하는 이 이야기가 뭐 참고만 하시면 돼요. 참고만. 그래서 음 아무튼 그런 그 기색이 안 좋고 얼굴이 이제 까맣다든지 눈빛이 흐리다든지, 그리고 귀가 너무 칼귀, 코는 매부리코, 이제 그런 성향을 예, 가진 사람들은 조금 피해야 될 예, 관상입니다. 일단은 대부분 범죄자이거나 양심을 속이거나 조금 음, 가식적인 인생을 예, 살아가게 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얼굴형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주팔자로 봤을 때 어떤 남자를 피해야 되느냐.
이제 그 사주로 이제 이야기한다면은, 음, 일단은 그냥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신미년 양띠죠. 어, 양띠에, 에, 경신월에, 에, 경인일에 신유. 어. 양띠가 가을에 태, 태어났고 봄날에 태어났는데 유시에 태어났다. 이런 사주를 가진, 어, 남성, 어, 이 사주는 좀 안 좋은 거예요. 이 사주 자체가 어, 이제 베린 거지. 쉽게 말하면은 너무 이제 고집만 세고, 어, 자기밖에 모르고, 어, 그래요. 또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 이제 물질 만능 시대잖아요. 물질. 물질이 뭐야? 돈이에요, 돈. 응? 요즘에는 돈이 없으면 사람 구실도 못하고 힘들고 그래요. 그런데 열심히 일했을 때 열심히 일한 만큼 재산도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어, 이 사람은, 어, 열심히 일을 한다 하더라도 재물이 잘 안 모아져요. 왜 그러냐면 사주에 일단은 재물복이 약하단 말이죠. 없는 건 아니에요. 여기 미토 속에 을목이 약하게 들어있고요. 여기 인목이 이게 이제 재물인데 옆에서, 어, 이렇게 충돌이 돼버렸어요. 충을 맞아버렸어요. 쉽게 말하면. 그리고, 음, 이거 비견, 이게 겁재, 여기 겁재, 예, 여기도 비견, 겁재. 그러니까 비견, 겁재라는 게, 예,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움이 따를 수가 있고, 또 하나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어, 이제 재물복도 없는 데다가 이 사람이 고집이 세고 신경이 예민해요. 어, 지금 보면은 신경이 예민하니까 이런 사람들은 고집이 세면서 짜증을 잘 내. 신경질적이다. 신경질적일 가능성이 커요. 그 다음에 또 문제는 뭐냐면 신유시에 태어나서 홍염살을 갖고 있어요. 홍염살. 이거는 이제 바람기죠. 바람기. 예? 성, 성 욕구가 강하다. 성 욕구가 강하니까 여기저기 가서 뭐, 에, 뭐 여자들을 만날, 에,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바람기가 있단 말이에요. 돈도 없으면서 바람기가 있어. 그러니까 바람 피느라고 돈 다 써, 쓰나 보지 뭐. 그리고, 어, 또 결정적인 건 뭐냐면은 이게 이제 처궁이거든요. 처. 처 자리. 그러니까 내가 여자라고 봤을 때 이 남자랑 결혼을 하면 내가 여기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옆에서 딱 충을 맞았잖아요. 사주 자체에, 예, 충살이 껴 있습니다. 충살. 어느 곳을? 부부궁을.
부부궁을 충살을 맞았으니까 이 사람이랑 살면 이 여자는 버티지 못하고 도망가야 돼. 안 도망가면 이 사람 때문에 죽어. 시들어. 짜증나. 사람 살맛이 안 나. 억지로 버티고 살면 살맛이 안 나. 그럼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도망가야 돼. 예? 다른 남자 만나서 그냥 가든지. 예? 여기 남자가 많잖아. 이 여자를 만나는 남자들이. 그러니까 이 부부궁을 충을 맞았고 충돌이 됐고 이게 이제 거의 없다시피 한 거죠. 지금 상황이.
선생님, 그 충이요.
예. 예.
한 자리 건너서도 해당이 되나요?
한 자리 건너서
그러니까 지금 바로 옆에서 지금 충을 맞았잖아요. 한 자리씩 껴서 있는 것도.
바로 옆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이제 음 여기가 신이라고 했을 경우에 한 자리 건너서 그거는 충이 안 돼요.
네네, 한 자리 건너, 네네네. 안 돼요.
한 다리, 한 자리를 건너서 충이 되면 다 되지 뭐. 이렇게 충되고 이렇게 충되고 이렇게 충되고 그러면 뭐 다 그냥 응.
그거를 충으로도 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개중에는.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논리겠지만 어, 제 논리로는 그거는 안, 안 맞다. 한 자리 건너서 충은 안 맞아요. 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그 미, 미월이고 이게 신월이라고 하면은 이, 이 미월을 건너뛰어서 이게 인신충을 칠 수가 없죠. 그거는 안 되죠. 건너서는 안 돼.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 귀문관살도 어떤 무당인데, 예? 귀문관살도 보면은 억지로 막 그냥 자기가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귀문관살이 있다고 뭐 그렇게 만들려고 그래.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응? 해월이야. 어? 그러면은 진이 들어와야 이제 이게 귀문관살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신, 뭐 여기에 뭐 유 이렇게 들어있으면은 귀문관살이 없단 말이에요. 해, 신, 유. 밑에 보면 해, 신, 유, 진이야. 그러니까 귀문관살이 없어. 근데 이렇게 해서 귀문관살이 있다고 억지로 자기가 귀문관살이 있다, 뭐 무당 무속인 팔자다, 뭐 그런 식으로 억지로 우기려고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바로 옆으로 붙어줘야 돼요. 해가 여기로 이제 바로 옆으로 들어온다든지, 뭐 아니면은 여기에 이제 인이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온다든지, 뭐 이렇게 요, 여기 이제 진월이 돼서 이렇게 이제 묶인다든지 해서 이런 식으로 바로 옆으로 이제 들어와야 그 작용력이 강합니다. 아무튼 억지로 이렇게 건너뛰어서는 그건 안 돼요. 그거는 될 수가 없고, 그래서 이런 남자를 가진, 이런 사주를 가진 남자를 만나면 이 여자가 고달프게 되고 힘들게 되고 어, 어려워져서 병이 걸린다든지 스트레스 받게 된다든지 해서 못 살게 되니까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견겁재가 많은 음, 사주를 가진 어, 남자는 조금 피해야 될 예, 사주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가 이렇게 이제 들어와 있고, 또 한 가지 또 다른 사주가 있나 또 하나를 예시를 들어 보면은요. 음, 일단은 이제 계해년 돼지띠로 놓고 보고요.
어, 기해월, 에, 임술의 신유, 이게 이제 남자다. 그럼 이런 사주들도 어, 조금은 어, 조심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 조금 전에 그 사주와 비슷하게 음, 이 사주도 일단은 비견겁재가 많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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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일단은 어, 사주가 강합니다. 신강. 거기에다가 문제는 뭐냐면은 어, 임술 괴강살이 껴있어요. 괴강살. 그러니까 성질이 이 고집이 세고 똑똑하지만 성질이 강하단 말이에요. 괴팍하다는 얘기야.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봤을 때 예, 화의 기운이 재물인데 재물이 없어요. 재물이 없어 비견겁재가 많고, 그나마 이 술토 속에 들어있는 암장되어 있는 이 정화가 이 남자한테는 어, 재물이 되겠지요. 재물. 그리고 이 남자한테는 이게 처가 돼요. 재가 아, 재물이 되고 처가 돼. 그러니까 약해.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재물이 약하고 머리는 똑똑하고 성격은 있는데 재물이 약하고 처의 기운이 약해. 그럼 처가 어디로 갔냐? 이 사람 처는 흙 속에 지금 묻혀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를 답답하게 하는 사주예요. 임술일지를 가진 남자나 여자는 뭐 예를 들어서 군인, 경찰, 형사, 뭐 의사 그런 쪽으로 좋게 직업으로 풀어먹으면 다행인데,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이 이런 요 기운을 가졌다면은 평범하게 살지를 못하고 배우자를 공격하게 됩니다. 배우자를 치게 되고, 특히 임술일주를 가진 어, 사주를 가진 남자는 여자를 어, 처를 극하게 되고 자꾸 땅속에 묻어놓잖아요. 답답하게 만들어. 자기 성격 때문에 고집 부리고 막 승질 부리고, 승질이 지랄 맞거든. 음. 좀 막 미치는 것 같거든. 자기밖에 몰라. 배려심도 없고. 보니까 식상도 없잖아. 식신상관 융통성도 없고 그냥 고집만 센 거야. 마누라는 여기 땅속에 그냥 묻어, 묻어버렸고. 그러니까 이런 사주를 가진 여자는 답답한 거죠. 남자가 융통성도 없고 고집만 세고 저밖에 모르고 자기 뜻대로 행동하려고 하고, 그럼 이런 사주를 가진 여자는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제 살게 되고 답답하고 짜증나고, 그러다 보면 여자도 이제 정신병이 오고, 어? 스트레스 받게 되고, 여자도 아름답고 행복하고 편안한 인생을 못 살게 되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사주를 이야기한다면 이런 사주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기 시간에 또 홍염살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홍염살. 응. 거기다가 이 사람이 또 이제, 예? 바람기까지 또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와이프는 집착하고 가두어 놓고 나가서는 재미 보고 다니고, 그 이 여자는 뭐냐고 이게. 예? 뭔 재미, 뭔 죄가 있냐고. 그러니까 이 남자를 만나면 이 여자는 감시받고 감옥살이 하면서 이 남자는 나가서 술 먹고 한량짓 다 할 거 다 하고 다니고, 그렇게 되니까 어 이제 매우 스트레스 받게 되겠죠. 그래서 어 만나면 안 되는 어 사주 관상.
그래서 이러한 사주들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재물이 일단 약하고, 어, 성격이 너무, 어, 황폭하고 개팍하고, 어, 그런 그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이런 사주들은 피해야 될, 에, 인물이고, 그 다음에 관상학적으로도, 어, 좀 기색이 안 좋고, 어, 좀 얼굴, 에, 그 눈빛이 좀 흐리고, 어, 안 좋고, 어, 그러한 사람들은 조금, 예, 피해야 될, 에, 인물이다. 그러니까 애인으로서, 어, 또는 배우자감으로서 피해야 될 인물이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은 이런 거를, 어, 뭐 잘 알 수가 없겠죠. 근데 이런 그 사주 잘 보시는 분들한테 찾아가면 이 정도는 얼마든지 알려줄 수 있어요. 이 남자에 대해서 성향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고 싶습니다라고 하고, 어, 이제 이렇게, 예, 사주 운세를 본다면 어느 정도는 나와요, 답이. 그러면 그거 참고해서, 어, 이제 만날 건지 안 만날 건지 이제 결정을 하시면, 어, 후회 없는, 어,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어, 지금까지, 에, 만나면 안 되는, 음, 남자 사주와 관상은 있는가? 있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태극도령이었습니다.